안녕하세요, 잡학다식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Marvel FutureFight 영상을 찍는 것 같아요. 그런데 오늘 정말 놀라운 소식이 있었습니다. 우리가 이미 알고 있지만은 드디어 마블 퓨처 파이트의 콜라보 소식, 그리고 마블 퓨처 파이트의 일주일간 질질 끌었던 추가 업데이트의 첩보 소식이 드디어 공개가 되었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새로운 첩보 영상을 보면서 어떤 내용일지, 그리고 우리가 어떤 업데이트를 맞이하게 될지 행복회로 오지게 돌려보는 그런 영상을 찍어볼까 합니다. 어디까지나 저의 개인적인 생각일 뿐 절대 정답이 될 수 없습니다. 재미로 그리고 참고로 한번 보셨으면 좋겠고요. 업데이트가 무조건 이렇게 된다 이런 내용이 아니라 업데이트가 이렇게 됐으면 좋겠다라는 희망사항이 담긴 내용이기 때문에 절대 맹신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재미로 그리고 참고로 한번 보셨으면 좋겠어요. 자, 일단 첩보 영상을 보면서 어떤 내용인지 일단 같이 한번 보시죠. 오, 요번에도 60프레임이야? 오, 60프레임이네요? 어? 노바? 오! 뒷모습 보고 여자인 줄 알았어. 오! 오! 약간 그 뭔가 후잡한 느낌은 없지 않아 있고요. 그림자 모습은 없지만. 오! 이 정도면 괜찮은데? 오! 와! 오! 야, 이런 연출을 할 줄 알아? 퓨파가? 첩보에서 이런 연출을? 오! 와! 야, 이거는 오! 첩보팀, 이거 첩보 만드는 팀은 상 줘야겠는데? 여기에 대해서 알아볼까 합니다. 이번 업데이트의 주인공은 바로 노바와 그리고 파일라벨인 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근데 첩보 영상을 보는 순간 내내 엄청나게 잘 만들었다는 생각은 좀 들어요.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시네마틱을 정말 기깔나게 뽑아서 정말 극찬을 했었는데 이번에도 시네마틱으로 나온 것 같습니다. 근데 확실히 뭐 그림자 뭐 이런 음영 뭐 이런 거를 좀 뺀 느낌이라서 어찌됐건 유니티로 만든 인게임 내용으로 만든 게 아니기 때문에 확실히 약간 어색한 부분은 없지 않아 있을 수 있어요. 그런데 이런 시각적인 효과를 지금까지 첩보 영상 보면서 이런 시각 효과를 본 적이 있었었나요? 확실히 요번에 이번 첩보 영상 같은 경우에도 그리고 마블 퓨처 파이트가 요번에 마블 신작 게임 코스믹 인베이전과 콜라보레이션을 하는 내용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더 신경을 쓴 게 아닌가 싶은데, 마블 라이벌즈 콜라보레이션 때는 이렇게 안 했던 것 같은데요. 예, 그래서 확실히 요번부터 좀 첩보 소식에 대한 옛날 감성을 물씬 나게 만드는 이런 첩보 영상을 좀 더 신경을 쓰면서 만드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일단 60프레임으로 나오는 것 자체가 너무 부드럽게 나온다는 생각이 좀 들고요. 이런 부분은 확실히 칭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첩보 영상, 그 유튜브에 나왔던 첩보 영상의 가장 베스트 댓글이 이거였어요. 첩보 영상팀 뭐 월급 더 올려줘야 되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식으로 우스갯소리로 댓글 남기는 게 있는데 정말 격하게 공감합니다. 첩보 영상, 우리가 이미 내용은 알고 있었던 파일라벨과 노바가 나오는 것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잘 만들 수 있고, 이 첩보 영상을 보면서 살짝 뽕이 차는 거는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요번 첩보 영상의 퀄리티를 보다 보니까 이번 업데이트가 조금 더, 예, 아주 조금 더 기대가 되는 건 사실입니다. 거기에다가 요번에 콜라보 관련된 업데이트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번에 새롭게 유니폼을 받게 되는 노바와 그리고 파일라벨에 관련돼서 좀 주목이 되겠는데, 저는 코믹스를 잘 몰라가지고 요게 어떤 느낌의 노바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기존 노바랑은 조금 다른 긴 머리 노바로 볼 수가 있겠는데, 요 노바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얻으려면 좀 더 뭐 디럭스 캐릭터라서 좀 더 쉽지 않겠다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그래서 요런 코스튬의 노바가 새롭게 유니폼이 나온다 정도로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 거기다 티어 4까지 나오겠죠. 아무래도 노바가 이번 업데이트의 주인공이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노바가 요번에 가장 큰 귀추가 주목되지 않을까 싶고, 그 다음에 나오는 이 파일라벨 진짜 멋있게 이번에 연출을 해줬는데, 요 파일라벨 같은 경우에도 콜라보레이션 캐릭터로서 새롭게 유니폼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파일라벨 같은 경우에 나니케라서 좀 얻으시거나 생체 데이터를 많이 모으신 분들은 잘 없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새롭게 유니폼 나와주는 건 너무나도 좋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이 두 명이 딱 나와보니까 이런 생각이 드네요. 유니버셜 책이 마를 날이 없겠구나. 그리고 유니버셜 버퍼다리가 또 두 명 업데이트가 추가되는 게 아닌가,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렇다면 저의 개인적인 사견이 담긴 개인적인 생각을 한번 얘기해볼까 합니다. 자, 일단 첫 번째로 노바 리처드 라이더입니다. 노바 리처드 라이더는 처음에 등장했을 때 꽤나 괜찮은 딜러로서 등장을 했었고, 점점 쓸 일이 없다가 요즘은 이제 외계인 쪽, 외계인 극레얼에서 지금 버퍼로서 사용이 되고 있는 그런 부분이어서 지금으로서는 뭐 딜러 뭐 이렇게 사용하기보다는 버퍼로서 사용하는 중입니다. 그래서 현재 메타에서 지금 사용 중이고 있는 노유니폼에도 불구하고 노바 리처드 라이더는 지금 활약을 하고 있는 중인데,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 캐릭터의 유니폼이 나옴으로 인해서 버퍼가 좀 더 강력해지는 게 아닌가라는 게 저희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노바 리처드 라이더 같은 경우에는 지금 패시브 스킬 같은 경우에 영웅지정 팀원만 회피 무시에다가 슈퍼빌런 지정해주는 일반 피해량 40% 상승이라서 이 캐릭터 딜러로 내줄 거라는 생각은 좀 안 합니다. 어찌됐거나 버퍼로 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거든요. 근데 과거에는 얘가 등장했을 때 꽤나 강력한 한 방이 있는 캐릭터로서 딜러로서 꽤나 각광받았던 모습이었던 만큼 어느 정도 PVE도 가능하게 만들어주지 않을까, 개인적으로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거기다 요번에 유니버설 타입에서 또 티어 4가 나온다고 하면, 노바 리처드 라이가 티어 4를 받는다고 하면은 진짜 또 연타로 또 유니버설이 또 티어 4를 받는 거거든요. 그래서 유니버설 비샨티의 책이 마를 날이 없겠다 라는 생각이 드는데, 어찌됐거나 뭐 티어 4를 가시면은 뭐 레전드 월보 플러스에 도전할 수 있는 부분이겠으나, 만약에 그게 아니라 나는 레전드 월보만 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각성다리로 가지고 계시면은 충분히 효율성이 있을 것 같고, 극레얼에 도전하실 때도 뭐 굳이 뭐 티어 4까지는 필요 없으니까 유니폼만 사셔서 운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외적으로 파일라벨 같은 경우에도 지금은 안 쓰죠. 지금은 안 쓰는데 과거에는 파일라벨이 버퍼로 쓰이긴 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쓰이지 않죠. 이제 대체할 수 있는 버퍼가 생겼기 때문에 파일라벨보다 좋은 버퍼가 있어서 파일라벨을 쓰지 않는데, 얘 같은 경우에도 극레얼에 썼었던 그런 가닥이 있던 애입니다. 얘 같은 경우에도 유니버설 타입 모든 일반 공격 플러스 30% 상승을 해주는 버퍼가 있었어요. 그래서 피해량 증가 버퍼가 아니라 모공 증가 버퍼라서 얘를 좀 써가지고 모공을 증가시켜서 버프 받는 능력이었는데, 정확히 기억 안 나는데 아마 완다였나 그랬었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정확한 기억은 아니지만. 그래서 이제 피해량 증가 버퍼가 나오면서 그 자리를 내주게 되는데, 파일라벨이 요번에 새롭게 유니폼을 입으면서 피해량 증가 버퍼를 달고 나올지, 아니면은 PVE에서 좋은 캐릭터가 될지, 아니면은 매직처럼 PVP가 될지는 정확하게는 모르겠어요. 솔직히 뭐 노바는 확실히 좀 결이 확실히 나온 느낌인데, 파일라벨은 아직까지 좀 변화가 무쌍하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이 들고, 특히나 요번에 파일라벨이 새로운 유니폼이 나오면 아무래도 난입 캐릭터다 보니까 생체 데이터가 좀 모자르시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많이 듭니다. 저 또한 거의 없거든요. 생체 데이터를 구하기가 좀 쉽지 않겠다. 그래서 파일라벨 같은 경우에 이번에 새로운 유니폼이 나오면서 티어 4가 나올지 안 나올지 잘 모르겠어요. 뭐 검에 뭐 4자가 그려져 있다, 티어 4가 나오는 게 아니냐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충분히 가능성은 있겠으나 무조건 나온다, 무조건 안 나온다 이렇게 말씀드리기는 살짝 애매한 부분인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새로운 첩보 영상을 보면서 어떤 내용일지, 그리고 우리가 어떤 업데이트를 맞이하게 될지 행복회로 오지게 돌려보는 그런 영상을 찍어봤는데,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요즘 마블 퓨처 파이트가 외계인 쪽, 그리고 약간 지구 밖에 있는 외계인 종족이라든지 아니면 유니버설 타입에 조금 힘을 주고 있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거든요. 그래서 아무래도 앞으로의 메타 변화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올림포스 이후에 그들을 밀어줄 수 있는, 그리고 새로운 메타를 정립할 수 있는 외계인 사이드에 있는 캐릭터들이 좀 많이 대거 유니폼이라든지 캐릭터를 내는 것 같습니다. 거기에다가 요번에 유니버설도 굉장히 많이 내고 있는 부분이라서 메타가 좀 어떻게 바뀔지는 좀 모르겠어요. 하지만 이제 노바도 메타에 이미 들어가 있는 캐릭터이기 때문에 이걸로 인해서 주변에 있는 캐릭터, 뭐 외계인 캐릭터라든지 아니면 유니버설 캐릭터들, 그리고 영웅 팀원인 분들에게는 꽤나 좋은 버프를 받을 수 있지 않을까 싶고, 파일라벨도 어떻게 업데이트가 될지 모르겠지만 이 또한 어느 정도 메타에 영향이 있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이 듭니다. 새로운 유니폼이 나왔을 때 라이브를 통해서 아무래도 상세 공지가 뜨겠죠. 상세 공지 뜨면서 우리가 알아봐야겠지만은 분명히 얘네들은 버퍼 사이드로 나오지 않을까 하는 게 저희 개인적인 생각이고, 만약에 버퍼로 나온다고 하면은 꽤나 쓰임이 있는 캐릭터가 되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이 드네요. 오늘은 첩보 영상을 만든 첩보를 영상 만든 영상팀에게 정말 따봉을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잡학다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마무리. 요번에 첩보는 진짜 잘 만든 것 같은데.